네, 안녕하십니까. 부산 관광버스 투어 이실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상터미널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이제는 제가 여기 사상터미널에서 제가 이제 근무를 합니다. 이것을 제가 미리 좀 답사도 좀 할 겸 해서 제가 사상터미널에 제가 리뷰를 좀 올리려고 나와 있어요. 지금 제가 여기 나와 있는 데는 그 버스 승차장 홈이고요. 예, 버스 승차장 홈인데 이렇게 지금 많은 버스들이 목적지로 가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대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계신데 바로 요 버스 회사가 제가 근무할 회사고, 요 버스가 지금 아마도 제가 예상하고 있는 하동 가는 차인 것 같습니다. 예, 하동 가는 차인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그 유튜브 중에서, 우리 유튜브 중에서 우리 그 금호고속에 계시는 우리 달리는 거북이님, 제가 완도에서 오신다고 제가 정보를 입수를 했는데, 앞으로 이제 종종 사상에서 뵈면 한번 인사를 드리고, 언제 밥이라도 언제 한번 같이 했으면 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 중에서 우리 그 부산 모 말버스에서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 우리 박진성님, 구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언제 한번 사상에 한번 오시면 제가 그 사상 그 맞은편에 있는 제가 맛있는 국밥집이 하나 있습니다. 예, 거기 가서 제가 한번 밥이라도 한번 사도록 하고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사상 서부 CF 터미널입니다. 예, 이렇게 지금 많은 버스들이 지금 출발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대기하고 있죠. 그리고 저쪽 끝에 가면 그 <clears throat> 앞전에 달리는 거북이님께서 소개해 주신 프리미엄 버스 이거 여자 기사분이 계십니다. 한번 가서 달리는 거북이님 방송 봤다고 하고, 저도 유튜브인데 그냥 간단하게 한번 인사할 수 있냐고 해서 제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가 나갔는지 있는지 모르겠네. 아까 보니까 프리미엄 버스가 있던데 11시 20분 차인데 차가 없네요. 예, 출발한 것 같습니다. 예, 인사는 못 드리도록 하고요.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사상터미널 리뷰편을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고, 이제 여기 터미널 안으로 들어가서 제가 한번 전체적인 모습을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1층 대합실이고요. 이쪽에 보면 이렇게 지금 생필품을 판 다이소가 지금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저도 여기 자주 이용하는 편이고, 2층으로 가시면 이렇게 음식을 파는 이렇게 푸드코트가 또 있어요. 근데 제가 올라가 보지는 못했고, 이렇게 보시면 각종 메뉴도 이렇게 파는 곳이 있죠. 예, 그래서 우리 그 금호구석에 계신 우리 달리는 거북님 그 유스퀘어 터미널이 꽤 크다고 하는데 제가 한 번까지는 아직 못 갔어요. 예, 그래서 다음번 리뷰 한번 제가 올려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쪽은 지금 갈매기가 있죠. 예, 갈매기 자동 코너가 있고, 예, 저쪽 표를 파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쭉 가는 곳은 CU 편의점이고, 예, 저쪽 맞은편 CU 편의점이 있죠. 예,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사람들이 내리는 곳입니다. 예, 목적지에 도착해서 사람들이 내리는 곳이고, 그리고 한 바퀴 지금 쭉 돌면 한 바퀴 쭉 돌면요, 이렇게 물품 보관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면 물건 파는 아울렛이 있습니다. 아울렛이 있고, 그 다음에 오케이, 여기도 그냥 간단한 푸드코트가 있죠. 2층 푸드코트가 있고요. 예, 푸드코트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쪽 이제 던킨도너츠가 있는 곳이고, 그래서 여기는 뭐 볼 게 별거 없어요. 예, 볼 게 별거 없기 때문에 제가 사상버스 터미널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예, 다음번 리뷰는 제가 직접 시외버스에 승차를 해서 부산발 하동행, 하동발 부산행 버스에 직접 승차를 해서 제가 주행하는 영상, 예, 제가 옆에서 주행한 영상을 한번 촬영해서 찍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부산관광버스 이 실장이었고요. 예, 제 영상 보시기 전에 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그리고 우리 금호고속 계시는 우리 달리는 거북이님, 예, 달리는 거북이님, 완도에서 오신다는 소식을 제가 오늘 접했습니다. 오늘 혹시 부산 숙박 오시면 예, 한번 연락이라도 해서, 예, 저도 구독자 이제 팬인 한 사람입니다. 예, 유튜브기도 하고요. 예, 그리고 우리 부산 뭐 마을버스에 계시는 예, 우리 박진성님, 예, 박진성씨, 예, 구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부산 관광버스 이 실장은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고요. 예, 다음번 예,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